자, 안녕하세요. 딸기크림입니다. 자, 오늘은요, 몰드 점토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일단 준비물은 나중에 소개하고, 일단 완성작부터 할게요. 완성작부터 보여드릴게요. 어이구, 여기 붙었다. 일단, 아이고, 붙었다. 일단 이게 완성작이고요. 보세요. 잘 늘어나고요. 탱탱해요. 슝. 탱탱해요. 짜잔. 그 다음에 끊어지는 것도 되게 깔끔하게 끊어지고요. 보세요. 일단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늘어나죠? 그럼 잘렸을 때는 아주 깔끔하게 돼요. 그 다음에 말랑말랑해요. 그 다음에 몰드도 잘 떠져요. 근데 몰드 뜰 게 저렇게 지퍼백 위에 저렇게 있기 때문에 제가 일단 알약틀을 한번 몰드 떠볼게요. 일단 동그랗게 만들어요. 동그랗게 만든 후 이렇게 알약틀을 이렇게 넣어주세요. 이렇게, 아이고, 살짝만 했는데도 이렇게 알약틀이 이렇게 잘 됩니다. 젤리 만들 때도 유용하고요. 아주 잘 돼요. 자, 이렇게. 일단 이게 완성작이고요. 일단 한번 만들어 볼까요? 같이 한번 제 영상을 봐주세요. <laughs> 아, 맞다. 오늘 허니버터칩도 먹방 하고요. 젤리도 만듭니다. <laughs> 일단 준비물은 아이클레이 하얀색, 액체 괴물, 칼라 괴물도 괜찮고요. 액체 괴물도 괜찮습니다. 아, 원래 이거 갈색이 있다 하면 갈색을 해도 되죠. 근데 갈색과 보라색을 섞으면 이상한 똥색 같은 게 나오죠. 그러니까 몰드의 그 색깔을 예쁘게 하려면 하얀색이 더 낫겠죠? 그럼 전 하얀색과 칼라 괴물, 일단은 아이클레이를 뜯어서 해줍니다. 보세요. 아, 색깔은 마음대로 하셔도 되고요. 아주 좋습니다. 일단 제가 이 영상을 봤는데 출처는 망고꽃님의 출처고요. 일단 이렇게 아이클레이를 꺼내줍니다. 아, 근데 망고꽃님은 이렇게 안 하셨는데 저는 이렇게 할게요. 이게 더 편하더라고요. 일단 이렇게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만두처럼 이렇게 그릇을 파줘요, 가운데를. 그 다음에 액체 괴물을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접었을 때 좀 나온다 하면 좀 많은 거예요. 그러면 좀 떼어주시면 돼요. 좀 떼서 통으로 숑. 일단 이렇게 섞어줍니다. 일단 좀 섞다가 좀 섞였으면 또 올게요. 한번 계속 해볼게요. 일단 이렇게 섞였죠? 그러면 이렇게 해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잘 늘어나죠? 그러면 액체 괴물이 좀 섞이고 있다는 거예요. 저처럼 방금 보셨죠? 그만큼 섞으셨으면 저처럼 이렇게 늘려주세요. 이렇게 늘리면 벌써 이렇게 깨끗해졌죠? 한번 완전 깨끗하게 계속 섞어보겠습니다. 완전 느낌 완전 좋고요. 봐봐요. 이렇게 슝, 슝. 봐봐요. 완전 탱탱한 느낌이 느껴지시지 않나요? 봐봐요. 봐봐요. 고무줄처럼. <laughs> 이렇게 했고요. 이렇게 보세요. 아까 거랑 지금 거랑 한번 비교를 해봤어요. 어디 보자. 일단 이거랑 이거. 일단 말랑한 건 얘가 더 말랑해요. 왜냐면 방금 만들었기 때문이죠. 그 다음에 얘는 약간 좀 그렇네요. 약간 액체 괴물을 섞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얘를 고치는 것도 한번 같이 해볼게요. 또 좀 넣어서 몰점이 뭐냐면요. 몰드 점토를 줄여서 말한 몰점입니다. 이아코 풀점이라고 하죠. 이아코 풀점, 플라스틱 점토. 플라스틱 점토가 약간 길기도 하니까 다른 분들이 풀점 이렇게 부르는데 저는 딸크예요. 딸크, 딸기크림. 아, 딸기크림. 전 제 이름이 너무 마음에 든답니다. 됐어요. 일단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했고요. 섞어도 아무 문제 없답니다. 그럼 지금 일단 몰드가 잘 떠지는지도 한번 저와 함께 확인을 해보실게요. 그래야 몰드가 잘 떠지나? 라고 알 수 있겠죠? 출처는 방울꽃님입니다. 또 댓글에 이거 출처 방울꽃님 아니라 다른 분이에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 근데 그러면 너무 그렇게 댓글을 다시진 마셨으면 합니다.